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지금 이 순간에도 한반도의 영공을 가르고 있는 거대한 은빛 날개. 장군 이래 최대의 무기 개발 사업이라 불리는 팔조 팔천억 원의 신화. 우리가 그토록 열광했던 대한민국 최초의 초음속 전투기 KF21 보라매입니다. 뉴스를 보면 온통 찬사뿐입니다. 세계 여덟 번째 초음속 전투기 개발국이다. 유럽의 라팔이나 유로파이터보다 성능이 뛰어나다. 동남아와 중동에서 서로 사겠다고 난리다. 듣기만 해도 가슴이 벅차오르는 말들입니다. 우리 손으로 만든 전투기가 우리 하늘을 지킨다는 것, 분명 자랑스러운 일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혹시 신데렐라의 마차 이야기를 아십니까? 겉보기엔 화려한 황금 마차지만 밤 열두 시가 되면 볼품없는 호박으로 변해버리는 그 마법 말입니다. 잔인하게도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케이에프 이십일에게는 이와 비슷한 치명적인 시한폭탄이 숨겨져 있습니다. 우리는 케이에프 이십일을 국산 전투기라고 부릅니다. 국산화율 육십오 퍼센트, 레이더부터 항전장비까지 우리 기술로 채웠으니 틀린 말은 아닙니다. 하지만 정작 전투기에서 가장 중요한 것, 그 거대한 쇳덩어리를 하늘로 띄우고 음속의 속도로 적을 추격하게 만드는 단 하나의 생명장치, 바로 심장 엔진입니다. 안타깝게도 지금 케이에프 이십일의 가슴속에서 뛰고 있는 심장은 태극기가 아닌 성조기를 달고 있습니다. 미국 제네럴 일렉트릭 지이사의 에프 사십사 엔진, 물론 세계 최고의 명품 엔진입니다. 성능? 의심할 여지가 없죠. 문제는 성능이 아니라 주권입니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아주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이 삼억 원을 주고 최고급 스포츠카를 샀다고 칩시다. 그런데 차를 만든 회사가 엔진에 원격 장치를 달아놓고 이렇게 말합니다. 운전은 해도 되는데 옆 동네로는 가지 마세요. 가면 시동 꺼버릴 겁니다. 아, 그리고 친구한테 이 차 빌려주지도 마세요. 내 허락 없으면 차문도 못 엽니다. 황당하십니까? 억울하십니까? 이게 바로 이천이십오 년 현재 대한민국 항공우주 산업이 처한 냉혹한 현실입니다. 우리는 전투기 껍데기는 기가 막히게 만들었지만 그 안의 심장은 미국의 허락을 받고 월세를 내며 빌려 쓰고 있는 세입자 신세인 겁니다. 에이, 설마 동맹국인 미국이 그러겠어? 천만에요. 냉혹한 국제 무기 시장에 영원한 동맹은 없습니다. 오직 자국의 이익만 있을 뿐입니다. 실제로 우리가 과거 티 오십 훈련기를 우즈베키스탄에 수출하려 했을 때 미국은 우리 엔진 기술이 유출될 수 있다는 이유 하나로 수출을 막아버렸습니다. 수조 원짜리 계약이 미국의 말 한마디에 휴지 조각이 되는 걸 우리는 피눈물을 흘리며 지켜봐야 했습니다. 케이에프 이십일이라고 다를까요? 지금 폴란드, 사우디아라비아, 필리핀이 케이에프 이십일을 사고 싶어 안달이 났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도장을 찍으려는 순간 미국 의회가 no라고 외치면 우리는 단 한 대도 팔 수 없습니다. 엔진이 미국 것이니까요. 주인 허락 없이 남에게 팔 수 없는 건 당연한 이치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돈 문제가 아닙니다. 안보 주권의 문제입니다. 만약 한반도에 전쟁이 터졌는데 미국과의 외교 관계가 틀어져서 그들이 엔진 부품 공급을 끊어버린다면 우리의 자랑스러운 케이에프 이십일, 수백 대는 하늘을 나는 보라매가 아니라 활주로에 멈춰선 값비싼 고철 덩어리가 됩니다. 남의 심장으로 숨쉬는 자는 주인이 산소호흡기를 떼는 순간 죽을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이 굴욕적인 족쇄를 차고 있는 한 대한민국은 영원히 이류 국가에 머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마침내 대한민국 과학자들이 칼을 뽑아들었습니다. 더럽고 치사해서 못해먹겠다. 우리가 직접 만든다. 그것은 불가능에 가까운 도박이었습니다. 항공기 엔진 기술은 전 세계에서 단 오 개국, 미국, 영국, 프랑스, 러시아, 중국만이 보유한 기계공학의 성배이자 금단의 영역입니다. 미국조차 너희가 백 년이 걸려도 못할걸 이라며 코웃음 쳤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오 년 오늘 경상남도 창원의 한 비밀 공장에서는 그 비웃음을 경악으로 바꿀 푸른 불꽃이 타오르기 시작했습니다. 전 세계가 절대 불가능하다며 말렸던 길, 하지만 기어이 그 길을 뚫고 대한민국이 독자 엔진이라는 마지막 퍼즐을 맞추려는 순간, 미국이 한국의 성장을 두려워하며 수출을 통제하려 했던 그 긴박한 막전박후와 천육백 도의 화염 속에서 기적을 만들어내고 있는 한국 연구진들의 처절한 사투, 지금부터 그 뜨거운 현장 속으로 들어갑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언제부터 이 엔진이라는 족쇄에 시달려왔던 걸까요? 시간을 조금 거슬러 올라가 보겠습니다. 대한민국 방산 수출의 뼈아픈 흑역사, 티 오십 훈련기 수출 무산 사건을 기억하십니까? 이천십오 년 무렵 우즈베키스탄 정부가 우리 티 오십 고등훈련기에 큰 관심을 보였습니다. 티 오십이 뭡니까? 록히드 마틴의 기술 지원을 받았지만 우리 손으로 만든 자랑스러운 국산 초음속 훈련기 아닙니까? 성능 좋고 가격도 착하니 우즈베키스탄은 이거 딱이다, 사겠다며 적극적으로 나왔습니다. 계약 규모만 수천억 원, 성사가 코앞이었습니다. 한국 항공우주산업 케이에이아이 직원들은 환호했고 정부도 방산 수출에 쾌거라며 샴페인을 터트릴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꿈은 단 한 통의 문서 때문에 산산조각이 났습니다. 미국 정부가 보낸 수출 승인 거부, denial 통지서였습니다. 이유는 단순했습니다. 티 오십에 들어가는 엔진 에프 사공사랑 항전 장비, 그거 다 우리 미국 기술이잖아? 우즈베키스탄은 러시아랑 친한 나라인데 우리 기술이 거기로 흘러들어가면 곤란해. 하지마. 청천벽력 같은 소리였습니다. 우리는 사정했습니다. 절대 기술 유출 안 되게 하겠다. 보안각서도 쓰겠다. 하지만 미국은 요지부동이었습니다. 냉정하게 문을 닫아 걸었습니다. 결국 다 잡았던 물고기, 아니 수천억 원짜리 계약은 허공으로 날아갔습니다. 우리는 우즈베키스탄 관계자들에게 미안하다, 우리 맘대로 팔 수가 없다며 고개를 숙여야 했습니다. 파는 사람도 민망하고 사는 사람도 황당한 상황. 한국 무기는 한국 게 아니었어? 라는 비아냥까지 들어야 했습니다. 이게 바로 남의 집살이의 비애입니다. 내 집을 아무리 예쁘게 지어놨어도 땅 주인이 방빼하면 꼼짝없이 쫓겨나야 하는 세입자 신세. 주권국가인 대한민국이 무기 하나 파는데 남의 나라 결제도장을 받아야 하는 이 기막힌 현실. 더 화가 나는 건 정비 엠알오 문제입니다. 여러분, 케이에프 이십일이나 에프 십오 케이 같은 전투기의 엔진이 고장나면 우리 정비사들이 고칠 수 있을까요? 놀랍게도 뚜껑도 못 엽니다. 엔진의 핵심 부품인 코어 부분은 일명 블랙박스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봉인 실이 붙어 있는데 이걸 우리가 임의로 뜯으면 그 즉시 계약 위반으로 천문학적인 배상금을 물어내야 합니다. 그래서 엔진이 고장나면 어떻게 하느냐? 엔진을 떼어내서 나무 상자에 포장합니다. 그리고 비행기에 실어 미국 공장으로 보냅니다. 미국 기술자들이 음, 이거 고장났네? 고쳐줄게. 수리비는 백억이고 기간은 육 개월 걸려.
라고 말하면 우리는 네, 알겠습니다. 제발 빨리만 해주세요 하고 굽신거려야 합니다. 부르는 게 값이고 달라는 대로 줘야 합니다. 그 육 개월 동안 우리 전투기는요, 엔진 없는 빈 껍데기로 격납고에 처박혀 있어야 합니다. 이게 전쟁 중이라고 상상해 보십시오. 적기는 날아오는데 우리 전투기 엔진은 미국 공장에서 수리 대기표 뽑고 기다리고 있는 상황. 생각만 해도 끔찍하지 않습니까? 이건 단순히 돈 문제가 아니라 국가의 생존이 걸린 문제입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 KF 이십일 보라매를 바라보는 우리 개발진들의 속은 까맣게 타들어갔습니다. 껍데기만 국산이면 뭐하냐? 심장이 없으면 우린 영원히 미국의 하청업체일 뿐이다. 이대로 가면 케이에프 이십일도 수출 못한다. 제이의 우즈베키스탄 사태가 또 터진다. 실제로 지금 조짐이 보이고 있습니다. 우리가 케이에프 이십일을 인도네시아랑 공동 개발했지만 분담금 문제로 시끄럽죠? 만약 우리가 인도네시아를 손절하고 다른 파트너인 폴란드나 사우디로 눈을 돌린다고 칩시다. 미국이 과연 오케이, 잘해봐 하고 박수 쳐줄까요? 지이사는 이미 엔진 시장을 독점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경쟁자 늘어나네? 엔진값 올려야지 하거나 중동에는 팔지마 라고 태클을 거면 케이에프 이십일의 미래는 없습니다. 우리는 언제까지 눈치를 봐야 합니까? 언제까지 허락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며 남의 눈칫밥을 먹어야 합니까? 그래서 대한민국 정부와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그리고 국방과학연구소 에이디디의 미친 과학자들이 마침내 결단을 내렸습니다. 책상을 뒤집어 엎고 일어선 겁니다. 더러워서 못해먹겠다. 우리가 기술이 없지 가오가 없냐? 엔진, 그거 우리가 만든다. 하지만 이 선언이 나오자마자 국내외에서는 우려와 비웃음이 쏟아졌습니다. 야, 항공 엔진이 무슨 자동차 엔진인 줄 아냐? 그건 인간이 만들 수 있는 기계 중 가장 복잡한 물건이야. 중국도 수십 년째 만들다가 실패해서 러시아 거 베끼는데 한국이 만든다고? 미국이 가만히 있겠냐? 기술 통제 들어오면 우린 망한다. 틀린 말은 아닙니다. 항공기 엔진, 특히 전투기용 터보팬 엔진을 독자 개발한다는 건 맨땅에 헤딩이 아니라 맨땅에 핵폭탄을 만드는 것만큼 어려운 일입니다. 천육백 도가 넘는 고열, 일 분에 이만 번 회전하는 압력, 머리카락 한 올의 오차도 허용하지 않는 정밀함. 이 모든 기술을 누구의 도움도 없이 우리 스스로 무에서 창조해야 합니다. 성공 확률 영 점 일 퍼센트. 실패하면 수조 원의 세금이 허공으로 날아가고 한국 방위산업은 십 년 후퇴하게 됩니다. 하지만 우리 엔지니어들은 뒤를 돌아보지 않았습니다. 이미 그들의 눈에는 독기와 오기가 서려 있었습니다. 실패하면 역적이 된다. 하지만 성공하면 대한민국은 비로소 완전한 독립을 이루게 된다. 그렇게 이천이십 년대 중반 창원의 한 공장 구석에서 대한민국 엔진 독립 만세를 위한 조용하지만 치열한 전쟁이 시작되었습니다. 미국 지이사가 화들짝 놀라서 견제 들어오게 만든 그 미친 프로젝트의 서막. 도대체 그 공장 안에서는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을까요? 천육백 도의 지옥불과 싸우고 있는 연구원들의 피땀 눈물 섞인 현장. 이천이십사 년 대한민국 정부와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 중대한 발표를 합니다. 앞으로 십 년 오조 원 이상을 투입해 독자적인 항공기 엔진을 개발하겠다. 이 발표가 나오자마자 해외 군사 전문가들의 반응은 한결같았습니다. 한국이 미쳤군. 돈을 허공에 뿌리겠다는 건가?
그들의 비웃음에는 이유가 있었습니다. 항공기 엔진, 그 중에서도 전투기에 들어가는 가스터빈 엔진은 현대공학의 모든 정수가 집약된 결정체입니다. 흔히들 기계공학의 꽃이라고 부르지만 엔지니어들은 이렇게 부릅니다. 악마가 설계한 기계. 왜냐고요? 조건이 모순적이기 때문입니다. 엄청나게 가벼워야 하는데 십 톤 트럭을 공중에 띄울 만큼 힘이 세야 합니다. 종이장처럼 얇은 날개가 초당 수백 번 회전해야 하는데 절대 부러지면 안 됩니다. 무엇보다 용광로보다 뜨거운 천육백 도의 화염을 견뎌야 합니다. 철이 녹는 점이 천오백 도입니다. 즉 쇳덩어리가 녹아서 물처럼 변해버리는 온도보다 더 뜨거운 불 속에서 엔진이 돌아가야 한다는 뜻입니다. 물리 법칙을 거스르는 이 기술을 가지는 건 사실상 핵무기를 만드는 것보다 어렵다고들 합니다. 그래서 지난 백 년 동안 이 기술은 미국 지이, 피앤더블유, 영국 롤스로이스 같은 몇몇 제국주의 강대국들의 전유물이었습니다. 중국조차 수십 년 동안 러시아 엔진을 뜯어보고 베끼려다 실패해서 전투기가 날다가 추락하고 엔진이 폭발하는 굴욕을 겪었습니다. 그런 신의 영역에 이제 막 전투기 껍데기 하나 만든 한국이 도전장을 내밀었으니 뱁새가 황새 따라가다 가랑이 찢어진다는 말이 나오는 것도 무리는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모르는 게 있었습니다. 한국인 특유의 오기입니다. 창원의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제이 사업장. 이곳은 지금 전시 상황이나 다름없습니다. 보안 등급 각급. 출입구에는 이중 삼중의 철책이 쳐져 있고 스마트폰 카메라는 렌즈까지 봉인됩니다. 공장 내부는 마치 반도체 클린룸처럼 먼지 하나 없이 통제되고 있습니다. 이곳의 연구원들은 매일 아침 출근하며 미국산 에프 사십사 엔진을 봅니다. 우리가 돈을 주고 사왔지만 나사 하나 마음대로 못 푸는 그 블랙박스 엔진. 그들은 그 엔진을 보며 다짐합니다. 내 손으로 너를 씹어먹는 놈을 만들고 만다. 물론 과정은 지옥이었습니다. 설계도 한 장 없습니다. 모든 걸 맨 땅에서 시작해야 합니다. 수만 개의 부품이 어떻게 맞물려 돌아가는지, 소재 배합은 어떻게 해야 하는지 수천, 수만 번의 시뮬레이션을 돌리고 또 돌립니다. 실패? 밥 먹듯이 했습니다. 테스트하던 시제품이 폭발해서 실험실이 날아갈 뻔하고 수개월을 깎아 만든 부품이 열을 못 견디고 엿가락처럼 휘어버리는 걸 보며 좌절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한국의 엔지니어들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야, 이거 안 되면 우리 집에 못 간다. 미국 놈들이 안 가르쳐줘? 그럼 우리가 알아내면 되지. 밤새 불이 꺼지지 않는 연구소. 컵라면으로 끼니를 때우며 모니터와 씨름하는 그들의 눈은 퀭하지만 그 속에는 시퍼런 불꽃이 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어느 날 드디어 굳게 닫혀있던 기술의 문이 조금씩 열리기 시작했습니다. 가장 어렵다는 코어 기술, 압축기, 연소기, 터빈으로 이어지는 엔진의 심장부에서 드디어 우리가 만든 부품들이 비명을 지르지 않고 버텨내기 시작한 겁니다. 국산화율 영 퍼센트에서 시작해 사십 퍼센트를 넘기고 이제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를 향해 가는 기적의 레이스. 미국 지이사가 한국의 진행 상황을 보고받고는 Wait, what? 잠깐, 뭐라고? 이라며 당황하기 시작한 시점. 하지만 진짜 승부는 이제부터입니다. 엔진 개발의 최종 보스, 악마의 기술이라 불리는 단결정 합금과 천육백 도의 벽을 넘어야 하니까요. 여러분, 상상을 한번 해보십시오. 섭씨 천육백 도. 용암이 끓는 온도가 천이백 도입니다. 그보다 훨씬 뜨거운 불지옥입니다. 항공기 엔진은 이 미친 온도 속에서 마하의 속도로 회전해야 합니다. 이때 엔진의 날개 블레이드 하나가 받는 원심력은 약 십 톤, 즉 펄펄 끓는 용광로 속에서 소형차 열 대를 매달고 빙빙 돌리는 상황입니다. 이걸 버티는 금속이 세상에 있을까요? 없습니다. 일반적인 합금은 녹아내리거나 힘을 못 이기고 찢겨나갑니다. 그래서 필요한 것이 바로 단결정, 싱글 크리스탈 주조 기술입니다. 금속은 현미경으로 보면 수많은 결정 알갱이들이 뭉쳐져 있습니다. 이 알갱이들 사이의 틈 경계면이 바로 약점입니다. 고온에서 그 틈이 벌어지면서 부품이 깨지는 거죠. 그렇다면 답은 하나. 틈을 없애버리면 되잖아. 금속 전체를 알갱이 하나 단결정으로 만들어버리는 겁니다. 말은 쉽죠. 하지만 이건 심해 영역입니다. 액체 상태의 금속을 아주 천천히 정밀하게 식히면서 금속 원자들을 줄 세워야 합니다. 온도가 영 점 일 도만 틀려도, 식히는 속도가 일 초만 달라도 실패합니다. 불량품은 바로 고철이 됩니다. 미국이 수십 년간 일 급 기밀로 숨겨왔던 기술. 한국인들은 손기술이 좋으니 젓가락질은 잘하겠지만 이건 안 될걸? 하지만 창원의 한화 정밀주조 공장에서는 마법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진공 상태의 거대한 용광로, 숨소리조차 허용되지 않는 긴장감 속에서 주황빛 샘물이 주형틀로 흘러들어갑니다. 엔지니어들은 모니터 그래프에서 눈을 떼지 못합니다. 온도 유지에 일 도라도 떨어지면 끝이야. 시간이 흐르고 마침내 주형을 깼을 때 그 안에서 영롱한 은빛 광채를 뿜어내는 엔진 블레이드가 모습을 드러냅니다. 현미경으로 들여다봐도 흠집 하나 없는 완벽한 단결정의 결정체. 다이아몬드보다 귀하다는 항공산업의 보석이 한국인의 손끝에서 탄생한 순간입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천육백 도를 버티려면 냉각 기술도 필요합니다. 블레이드 표면에 아주 미세한 구멍 수백 개를 뚫어서 그 안으로 찬 공기를 흘려보내 스스로 식히게 만드는 기술. 머리카락 굵기의 구멍을 레이저로 뚫어야 하는 초정밀 가공. 이 역시 우리 기술진들은 기어이 해냈습니다. 이제 한국형 엔진의 심장은 뛸 준비를 마쳤습니다. 테스트 룸. 전탄 유리 너머로 시제품 엔진이 거치대에 묶여 있습니다. 점화 준비. 삼, 이, 일, 점화! 계기판의 숫자가 미친 듯이 올라갑니다. 추력 만 오천 파운드 도달. 터빈 회전수 정상, 온도 정상, 진동 정상. 엔진이 굉음을 내며 포효합니다. 마치 나를 가두지 마라고 외치는 맹수처럼. 그 소리는 실험실을 넘어 태평양 건너 미국 펜타곤까지 들리는 듯했습니다. 성공입니다. 우리가 만든 심장이, 우리의 피가 흐르는 엔진이 비명을 지르지 않고 힘차게 박동하고 있습니다. 지켜보던 연구원들은 서로를 껴안고 오열했습니다. 지난 수년간의 설움, 안 될 거다라는 비웃음, 밤샘의 고통이 저 푸른 화염 속에 모두 타서 날아가는 순간이었습니다. 미국 지이사 관계자가 이 테스트 영상을 보고 침묵에 빠졌다는 후문이 들립니다. 그들은 직감했을 겁니다. 큰일 났다.
호랑이 새끼를 키웠구나. 이제 한국은 그저 엔진을 사가는 손님이 아닙니다. 자신들의 밥그릇을 위협하는 가장 강력한 경쟁자가 되어버린 겁니다. 자, 이제 족쇄는 풀렸습니다. 심장을 가진 케이에프 이십일은 어디까지 날아갈 수 있을까요? 미국의 허락 없이 우리 마음대로 전 세계 하늘을 누비게 될 대한민국 공군의 미래, 그 가슴 웅장해지는 청사진을 확인해 보시죠. 자, 창원 공장에서 타오른 그 푸른 불꽃. 그것은 단순한 기계장치의 성공이 아니었습니다. 지난 수십 년간 대한민국 방산의 발목을 잡고 있던 보이지 않는 족쇄, 미국의 기술 통제가 끊어지는 소리였습니다. 시간을 조금만 앞으로 돌려 이천삼십 년대의 미래를 한번 볼까요? 대한민국 공군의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가 블록 쓰리, 블록 쓰리 버전으로 진화했습니다. 스텔스 기능을 갖춘 기체, 그리고 그 안에는 드디어 Made in Korea 독자 엔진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중동의 한 국가가 케이에프 이십일을 사고 싶다고 연락이 옵니다. 과거 같았으면 우리는 바로 미국 대사관으로 달려가야 했습니다. 저기, 우리가 이거 팔아도 될까요? 제발 허락 좀 해주세요. 하지만 이천삼십 년의 풍경은 다릅니다. 미국이 습관처럼 태클을 겁니다. 헤이 코리아, 중동 정세가 복잡한데 그거 팔지 마. 우리 엔진 들어갔으면 수출 금지인 거 알지? 그러자 한국의 협상단이 여유롭게 웃으며 대답합니다. 아, 미안한데 이거 너네 엔진 아닌데요? What? 이거 우리 엔진이야. 우리 기술이고 우리 물건이야. 파는 것도 우리 마음이야. 신기한 거 상상이 되십니까? 남의 눈치 안 보고 허락 안 받고 우리가 팔고 싶은 나라에 당당하게 무기를 파는 나라. 수출 계약서에 우리 마음대로 서명할 수 있는 그 짜릿한 자유. 이것이 바로 독자 엔진이 가져다주는 진정한 수출 주권입니다. 경제적 효과는 말할 것도 없습니다. 전투기 한 대를 팔면 그 수명인 삼십 년 동안 들어가는 유지보수 비용이 전투기 가격의 세 배가 넘습니다. 그동안은 엔진이 고장나면 그 돈을 전부 미국 지이사에 갖다 바쳐야 했습니다. 재주는 곰이 부리고 돈은 왕서방이 챙기는 꼴이었죠. 하지만 이제 그 천문학적인 돈이 전부 대한민국으로 들어옵니다. 엔진 판매, 부품 교체, 정비 기술료, K방산이 진정한 황금알을 낳는 거위로 진화하는 겁니다. 하지만 돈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바로 대한민국의 자존심입니다. 우리의 영공을 지키는 전투기가 언제든 부품이 끊길 수 있는 시한부 운명이라면 우리는 밤에 두 다리 뻗고 잘 수 있을까요? 진정한 자주국방은 주먹만 세다고 되는 게 아닙니다. 그 주먹을 움직이는 심장 엔진까지 온전히 내 것이어야 완성됩니다. 이제 대한민국은 세계 여섯 번째 항공엔진 보유국이 되었습니다. 미국, 영국, 프랑스, 러시아, 중국, 이 열강들의 틈바구니에 당당하게 코리아라는 이름을 새겨 넣었습니다. 과거 남의 나라 엔진을 빌렸으며 서러움에 눈물을 흘리던 작은 나라는 이제 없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창원의 연구소에서는 천육백 도의 지옥불 앞을 지키며 밤을 새우고 있는 연구원들이 있습니다. 그들이 흘리는 땀방울이 바로 대한민국의 연료이고 그들의 열정이 바로 우리 안보의 엔진입니다. 족쇄는 풀렸습니다. 이제 케이에프 이십일은 그 누구의 통제도 받지 않고 더 높이, 더 멀리 날아오를 것입니다. 우리 손으로 만든 심장을 달고 말이죠. 가슴 벅찬 대한민국 공군의 비상, 끝까지 응원하고 지켜봐 주십시오. 지금까지 대한민국 엑스파일이었습니다.